이야.
숫자가 다른 건지 아니면 원래 좀 환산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기장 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거의 다 왔다. 이제 7분 더 가면 나오겠다.
뭐가 뜨겁다고?
뭐가 뜨겁냐면요. 차가 뜨거워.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메인 요리 떡갈비 정식과 돼지갈비 정식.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연잎밥.
뜨거워, 조심해.
맛있다. 와, 엄청 주셨어, 오빠. 오, 김치도
옥수수 판다, 옥수수. 철맛.
수업이야. 돌에다가도 새겼다. 아홉산숲이라고. 월요일은 휴무래.
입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계피라서 괜찮아. 이거 은혜가 싫어하는 화학약품 많이 들어. 모기 물려서 울지 말고. 더, 더, 한 번 더.
오, 진짜 계피향 난다.
이건 괜찮아. 천연이라서 팔도 모기 엄청 많을 것 같아.
아, 목이 많은가 봐. 저 정도 많나. 오늘 긴바지 잘 입었네.
이쪽 팔.
많이 물린다.
많습니까?
지금 다 돼가고
어.
8방 물렸다. 8방.
손에는 뿌려야 돼.
핸드폰 갖고 왔어?
내 거.
아니 됐어.
어, 있네. 어디서 받았어?
아빠 돈 내니까 주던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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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화장실에도 있네. 왜. 어머! 어머! 빨간 꼬꼬다. 대박.
천연닭이야 천연닭 완전.
야!
아이고야, 왜 딱이 와요 있어? 아니 집 나왔나?
가치를.
더워 더워.
토끼.
저 뒤에 있는 놈 새끼 같은데? 저 털 고라네 밑에.
응. 어, 검정색.
다 먹어 다 먹어.
죽순 자라지. 엄청 컸어.
에? 내 로망을 어떻게 알아가지고 전원주택 딱 쳐서 1층에 찻집 은혜 거기에 딱 앉혀서 거기 차
이쁘게 잘 자랐다. 대나무 따라 추워. 여기가 모기 천지. 쓰러지지 말라고 막 있잖아.
있죠?
어. 이야.
일본은 이런 데까지 못 들어가겠잖아, 개표는.
어. 이야, 이게 대나무 숲이지요. 이야. 끝이 안 보여.
야, 물 고였어.
아, 뭐 거기지.
어머.
걔는 뭐 마디마디잖아.
어, 모기.
우와, 저기 소나무도.
멈추면 안 돼, 모기.
우와, 야, 저기 소나무도 있어.
사이사이야.
올라가 봐.
우와.
이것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대낮에 와도 시원하겠다. 근데 바람이 좀 안 분다.
에이, 오빠 가면 안 돼.
아, 할아버지 우리 다녀가요.
어, 맞네, 앞에. 저
숲 향이 달라졌어, 오빠.
편백은 향이 강하다, 이렇게 진짜. 금강송 갈래, 참나무 갈래?
금강송 아까 봤잖아.
어.
참나무.
참나무.
좋네. 이건 또 우리 오빠의 취미생활.
이 나무가 잘 자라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빨간 흙도 이거.
흙토. 야, 이야, 건강한 흙, 대나무 숲.
여기 흙이 좋은 것 같아. 빨개, 흙이.
오빠 바닥 조심.
빨간 흙은 진짜 좋은 거거든. 여기가 이렇게 대나무고 뭐고 잘 자란 이유가 있는 거야. 흙이 좋아. 누가 봐도 흙이 좋아.
막사좀
흙이 훌륭하면서.
싱싱. 오빠가 나르네?
우리는 나무
나 아직 담양 안 가봤는데.
그냥
담양도 이렇게 유명하잖아.
아니야, 여기 갔으면 똑같아.
대나무 숲.
여기가 더 좋아.
어우, 조심.
아디다스 모기는 그건 없어.
아디다스 모기야?
어.
네.
잘 깎아가지고 계속 깎아. 그러면은 해충이 돼. Y자 모양이. <laughs>
엄청난 새총이 되겠는데. 화훼단지 가요? 이제?
네. 이게 땅.
이끼땅, 이끼땅 없는데?
너네가 줬던 27,000원? 3만원 용돈 중에 오빠가
꼬꼬대, 꼬꼬.
관비한.
호방.
어? 아이유 그 영상에 나왔던 집 같다. 밤편지. 이와. 오이 3개에 2,000원. 산 다음에 여기다 돈통. 거스름돈도 살아있어?
아예 다 살아있지, 무슨 소리야.
나 만져볼래. 와, 깜깜하다.
찜질할까?
와, 군락이다, 군락.
얼마 하려나?
너무 이쁘다, 얘도.
핑크베라.
특이하네.
이것도 이쁘다. 잘하고 사지. 네 개의 조화를 잘 맞춰봐.
몬스테라. 나 이거 키우고 싶었어. 35,000원이래.
줄기가 너무 없어. 뿌리는 이게 더 이뻤어, 오빠 보고.
음.
분들을 많이 올려줬다.
아저씨가 잘해주셨네.
엄청 잘해요.
음.